이제 학술적인 부분인데, 아까 저의 스승 탐지 원영희 선생님의 뜻을 만들어서, 이거는 제 박사 논문. 제 박사 논문에서 1호 박사, 제 제자 1호, 2호, 3호, 4호, 5호, 6호, 7호 쭉 해서 제 제자들의 박사 논문이 제가 지도한.
아, 박사 논문.
이건 뭐죠? 소위 제 박사 논문을 쓰고 그것을 출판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이 박사학위 논문을 책으로
어쩐지 여기 오니까 독도 노래가 생각이 나는데 한번 불러보세요.
독도 노래가 193곡이 창작곡이 있는 거예요.
오,
그 독도 노래의 최초 부분부터 저희가 다 찾았어요.
오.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경상 여울로 남면도.
박사학위라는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아낌없는 조언과 지도를 해주신 경일대학교 명예교수이며 지적박물관장 이원관 지도교수님. 여기에 제가 제목도부터 지도를 해서 나옵니다.
음. 참 얼마나 영광이야.
일본 초중고등학교 교과서가 여기 다 있어요.
오,
그 초등학교 5학년, 초등학교, 소학교 5학년 책에서 어떻게 가르치냐.
예, 수학.
시마네 현의 죽도는 일본의 영토임에도 1954년부터 일본이 한국이 불법으로 점유를 지속하고 있다.
아이고,
일본은 항의하면서 국제적인 장에서 대화를 통해서 평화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자 한국에서는 상대적으로 부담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가르쳐요.
아, 참.
5학년. 제 지금 이제 일본의 교과서, 그 다음에 외교청서, 방위백서, 그 다음에 우리 죽도연구소에서 하는 책을 모두 가지고 있는 거는 지적박물관 하나뿐이었어, 우리나라에서.
아, 이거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같이 이 부분을 공유가 안 되는 거라, 지역하고. 이 수많은 학생들이 있잖아요.
네.
이 자료를 만날 수 있는 데가 딴 데는 없고 여기만 있는데도 관심이 없어요. 선생님들.
그런데도 그죠?
네.
제천의 학교에서 관심이 없어요.
교육장님도 관심이 없어요. 교장 선생님들도 관심이 없어요.
그래.
왜?
그게 문제야.
애들을 데리고 오면 사건 사고가 나면 누가 책임져야 돼?
아유,
책임 소재만 따져. 그러니까 부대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그는 사회가 된 거예요.
장을 못 담고
요새 그랬 그러지 사고만 안 나면
옛말 말씀하고 뭐.
아니 그런데 그 먼저 그 여자 총리 와가지고 독도는 저기 일본 말이야.
네.
여자 총리 와가 독도는 뭐 자기네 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다 참.
이제 울릉군의 독도 아카데미 있잖아. 공무원들이 가장 하고 그 아카데미 1호 강사가 저 선생님.
아, 예.
그러니까 그 역사를 제가 이범관 경일대 부동산 지적학과 교수, 제가 1기 아카데미 강사예요. 그런데 한국은 뭐 국제법, 지리 뭐 엉뚱한 걸 가지고 또 우리가 땅을 사고 팔려고 그러면 너 계약서 있어?
글쎄 말이요.
아니면 너 저기 등기부등본이 어떻게 돼 있어? 땅은 그거 따지면서 나라의 땅은 왜 그렇게 안 따지냐 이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일본은 무서운 나라예요.
교계장이.
이게 좀 아니 그 먼저 그 여자 총리 와가지고도 뭐 보니까 안 굽히던데, 그지? 야 참.
1년에 1,000만 원씩 지원했어요, 대구은행이.
어,
근데 대구은행이 충청북도로 간다고 그러니까 이사회에서 왜 우리 대구은행이 충청북도 지적박물관을 지원하냐. 그게 안 돼가지고 안 됐어요. 근데 그게 대구은행이 IM증권으로 바꿨잖아요.
어.
IM뱅크. 그때서부터 다시 지원하는 거예요. 작년에 이 퍼즐을 작년도에 애들이 1,000부 지원했어요. 그래서 그 퍼즐 대회, 전국 퍼즐 대회를 했어요. 울릉도하고.